월급을 이제 벌어도 상당수가 이제 다 월세로 들어가게 되고요.
네네.
이제 더 팍팍해지는 거죠, 경기가.
가장 저평가된 아파트가 궁금하다면 가격공식 라온.
그 얘기를 여쭤보고 싶어요. 일단은 지금 발표된 거는 임대사업자 뭐 대출 제한 없애버린 거죠. 이런 기조가 예전에 민주당에서 발표했던 장기 집권 전략이라든가 공개된 자료를 보면 이제 점점 그 전세가의 매매 대비 우리가 사용 가치가 뭐 칠십 퍼센트 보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거를 굉장히 떨어뜨려서 매매가를 부양할 수 없게 만든다는 그런 전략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예,
근데 그 정책에 지금 부합하는 방향으로 쭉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나중에 결국에는 이제 뭐 보증보험 제도에서의 어떤 보증료를 확 더 인하한다든가 해서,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더 큰 문제는 뭐 그 차주의 그 전세대출 이 부분을 또 엘티브이에 포함시키고 심지어 이거를 뭐 임대인의 엘티브이에 합, 합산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현실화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었을 때는 그러면 이제 당연히 다주택자는 웬만한 현금 자산가가 아니고 나서는 이제 경매에 넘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
간략하게 말하면 과정을 생략하고 그런 경매로 넘어간 데, 주택들을 국가에서 인수해서 이런 백삼십오만 호 공급에 포함시키는 전략도 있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이제 예, 정책과 규제 연관성을 딱 보면은 그렇게 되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정말인가요, 이게? 음. 음.
그래서 좀 앞으로 좀 점차 매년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제 갖고 있는 자산을 지키기에 바쁘고요. 새로운 부동산을 매수해서 내가 어, 새롭게 부를 만들어 가겠다.
아.
그게 쉽지 않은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어, 차단된다는 된다는 거죠.
하는 거죠. 어. 야, 그래도 이제 뭐 저건 살아있어요. 아직 제가 지금 세부 정책 보니까 주택임대사업자가 이제 기존 임차인 보증금 반환을 위해서 대출하는 건 아직 살려놓긴 했어요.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을 더 파헤치고 그냥 사소한 거 하나하나 열 가지, 백 가지 다 조사해서 감독하는 기구를 신설하고 더 강화시키겠다는 겁니다.
음.
네, 그냥.
지금 처음에 얘기하신 거랑 쭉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신규 주택 취득 제한, 다주택자에 대한 압박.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마라.
어...
앞으로 더 강화시키겠다. 그러니까 오늘은 경고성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파워를 갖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한 십 차 이상 계속해서 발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 육이칠 대책 이후에 몇 개월 만에 이게 발표가 된 거예요. 거의 이 개월 만에 발표가 됐는데요.
야,
앞으로 딱 정확하게 이 개월 내지 삼 개월 뒤 또 발표가 될 겁니다.
그래요.
그러면 넉넉 잡아 삼 개월 뒤라고 하면은 지금 구칠 대책 이후에 또 언제가 발표가 되, 되겠어요?
연말쯤에 나오겠네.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
네.
빠르면 십일월 달, 늦어도 십이월 달. 연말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연초가 되기 전에, 내년도로 넘어가기 전에 또 한 번 대책이 발표가 될 겁니다.
음. 정책 세부사항 보니까 이제 전세대출 DSR 도입 계획에 대한 답변이 있는데, 어, 디에스알을 전세대출 등에 대해서 확대 적용하는 것, 이거를 일관되게 밝혀왔고 확정되지 않았지만 시기와 방식을 구체적으로 향후 종합적 고려해서 결정하겠다.
네.
그러니까 그 기조가 결정이 된 거예요. 네, 시기만 문제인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게 너무 강력한 조치다 보니까 전세 대출 디에스알은 너무나 강력하다 보니까 국민들의 그 눈치를 보면서 시기를 결정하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야, 그럼 향후에 어떻게 됩니까? 시장.
그러면 전세보다는 이제 반전세, 월세화가 가속화가 되는 건 물론이거니와, 근데 한편으로 좀 다행인 것은 디에스알로만 그 전세 자금 대출 이걸 강력하게 통제하지는 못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래도 이제 연봉이나 소득별로 전세 금액대별로 육억, 오억, 사억, 삼억, 이억 근데 금액대별로 이렇게 또 골고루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어, 소득 대비해서 DSR 나름 또 고액 대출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근데 거기에다가 전세자금 대출 DSR 플러스 이제 한도까지 제한돼 버리면은 그게 가장 강력.
음. 아. 소득이 있어도 방법이 없는 거네요.
맞아요. 예. 그러면 전세 시장 완전히 게임 끝납니다.
그럼 이제 월세화가 가속화가 아니고 월세가 주가 되겠네요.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렇죠.
그러니까 선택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려면 전, 전세는 끝나는 거죠. 종말.
그러면 그 많은 회원분들께서 자산가분들도 많으시지만 이제 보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말 그대로 갭 투자로 자산을 지금 계속 늘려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처하면 되나요, 이제?
예. 어, 전세자금 대출 디에스알까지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거기에 플러스 금액이 만약에 결정이 된다.
제한된다.
예.
예.
한 오억까지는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오억도 굉장히 큰 타격입니다. 왜냐면 전세 대출이 뭐 오억 이하밖에 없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아.
칠억에서 구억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럼 완전 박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돈 있는 사람만 이제 칠억, 구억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만약 상당한 대출로 들어갔다고 하면은 투자 입장에서도 그만큼 플러스 월세 전환돼가지고 월세 부담 능력이 굉장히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소득 대비해서 월세 부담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아져가지고요.
어떻게? 음.
월급을 이제 벌어도 상당수가 이제 다 월세로 들어가게 되고요.
네네.
이제 더 팍팍해지는 거죠, 경기가. 임대인 집주인 입장에서도 이제 조금 더 꺼려지는 거죠. 이게 전세를 구할 수 있는 게 예전보다 더 제한되고요. 반전세가 또 월세화 이런 게 또 되다 보니까 그럼 정말 똘똘하고 좀 괜찮은 것들 한 두세 채만 가져가는 게 또 맞지 않나.
네네.
한 막 열 채, 이십 채 가져가는 거에 좀 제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왜냐면 그런 것들을 완전히 제한시켜버리면 그건 거의 강제죠.
선택지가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이게 금액을 십억까지 제한할 것이냐, 오억, 칠억으로 제한을 걸 것이냐, 오억으로 제한을 걸 것이냐, 예, 하게 되면 이거는 나라가 나라가 아닙니다.
음. 금액이 되게 중요하네요. 겠는데. 우리나라 자산이 부동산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모두, 예, 형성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실제, 실제적인 데이터.
예.
그러면은 이 시장이 만약 이런 제한을 통해서 역행한다고 하면 우리나라 전체 경쟁력이라고 할까요?
네.
자산 가치? 이런 것들이 같이 폭락을 하게 될 텐데, 이러면 결국에는 한국에 대한 경제적인 그 크기 자체가 축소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대외 투자도 당연히 그냥 철수가 될 거고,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논리대로면.
그래서 이제 앞으로 방향성 자체가요, 굉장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의 경제, 부동산 플러스 어, 진짜 실질 경제 부분이 지디피까지, 경제 성장률까지도 다 어, 무시할 수가 없는 좀 마이너스화 이렇게
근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예, 연결돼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부주, 무주택자분들이 가장 크게 오해하시는 게 어, 나랑 상관이 없다고 생각들 하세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시장의 칠십 퍼센트의 자산이 다 땅에 엮여 있거든요. 영향이 없을 수 없어요. 예.
무주택자분들도 월세를 받아가지고 이 부동산 시장에 강제 참여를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월세든 전세든 어쨌든 그거에 대한 조세전가라고 하죠.
음. 음.
서로 다 죽는 꼴이 되는 거죠. 지금 대책을 발표한 걸 보니까 계획의 의도를 보니까 굉장히 뭐 쉽지 않습니다. 그 문재인 때 노무현 때 진짜 그때도 말도 안 되는 대책을 계속 쏟아냈거든요. 이 개월에 한 번씩. 근데도 부동산은 어쨌든 좋은 결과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상상 그 이상으로 또 좋은 결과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만큼 통화량이 계속 풀려나가기 때문에 초강력으로 이렇게 규제를 하면 할수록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또 부동산 가격은 폭등하게 됩니다.
음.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집이 여러 채 있다고 하면 전세만 잘 맞춰가지고요, 그걸 계속 유지하고, 만약에 전세를 못 맞추는 뭐 한두 개가 있을 수가 있다고 하면 그건 또 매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매도해가지고 그거는 현금화시키고 괜찮은 것들 한 세 개, 다섯 개 각자 능력에 맞춰서 한 채든 두 채든 세 채든 각자에 맞춰서 그걸 유지해 나가면요, 이번 사이클에 엄청난 또 상승력을 어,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시기를 어쨌든 다 버텨내면, 과거와 같은 그 어려움을 견뎌내면 또 이제, 어, 긍정적인 결과가 기다릴 수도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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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대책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으니까 나는 이제 집 사기도 힘들고 난 집을 안 살 거야.
음, 음,
이게 가장 어리석은 생각이고요. 지금 이런 과정 속에서 이런 와중에도 나는 나한테 맞는 괜찮은 아파트를 어, 최대한 어, 담보대출과 갖고 있는 자본금을 가지고 매수할 거야.
음, 음,
가장 좋은 곳을.
음.
이게 가장 바람직한 생각이자 방향성입니다.
근데 지금 뭐 추가적으로 전세 대출에 대한 보증 공급 및 보증 비율 축소 계획이 있는지라고 했을 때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글귀만 봤을 때는 차주의 어려움을 고려해서 급격한 보증 비율 축소는 지양한다는 식으로 나와 있긴 해요. 두루뭉술한데 부동산 시장 상황 및 뭐 가계 대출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보증 비율 추가 인하 여부에 대해서 검토할 예정이다라고 했는데 이 말 역시 결국에는 축소의 방향은 맞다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시기나 상황을 고려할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참 이게 아,
실제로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음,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보증 비율도 계속 그 나홀로 아파트, 빌라 이런 것들 케이비 시세가 없는 그 부동산은요, 어, 보증보험 비율 자체가 공시가격 대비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빌라, 나홀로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라고 치면은 오십 세대 미만의 나홀로 아파트가 어, 케이비 시세가 없습니다.
음, 어떡하냐 이거.
이런 경우는 보증보험 비율 자체가 계속 낮아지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케이비 시세가 있는 그런 부동산은요, 시, 실제 시세 대비해서 퍼센트를 보증해주기 때문에 그 한도 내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걱정이 없습니다. 대단지 아파트 전세 맞추는 거 걱정이 없어요. 앞으로 계속해서 전세 월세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전세 자금 대출 한도만 정해지지 않으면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무한대로 올라갈 거예요.
금액적인 한도만 정해지지 않으면 아직은 그 단계가 아니다.
네, 금액적인 아직 걱정할 단계가 아니고요. 근데 나홀로 아파트, 빌라가 조금 걱정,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 근데 그것도 아직 확실하게 다운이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앞으로 단계적으로 봤을 때 좀 다운될 수가 있으니 그거는 조금 준비가 필요하다.
아... 네. 또 세부자를 보면 세입자의 입장에서 이 정책에 대해서 영향을 받느냐라고 이런 질문이 있는데 기존 주택에서 연장하는 경우에는 최초 계약 시점에서의 한도가 유지가 된다고 하네요.
예, 예.
이러면 또 오히려 발이 묶이겠네요. 음.
그러면서 어쨌든 가장 또 중요한 게 오늘 구공칠 대책에서 나오지 않은 공급, 그러니까 그 공공임대 말고요. 우리가 민간임대에서 이렇게 민간공급 봤을 때 공급 자체가 서울 수도권 역대급으로 진짜 역사상 이렇게 최악으로 없었던 적이 처음입니다.
민간 공급 어떻게 진행되죠?
그래서 어떻게 막을 수도 없고 대응할 수도 없는 이런 그 앞으로의 아파트 공급량 완전 제로화 되거든요.
어, 음, 음, 네.
근데 이 제로화되는 이 시점에서 공공임대를 늘리겠다, 민간임대는 축소시키고 지-, 지금 건설사를 계속 이렇게 압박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공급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존 아파트 시장 자체가요, 굉장히 어, 올라갑니다.
야,
왜? 공급은 안 되고 수요는 많아지고 공급은 제한되고, 그러면은 당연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음,
올라가는데 매물도 없어. 전세 월세는 아예 없어. 살려고 하는데 매물도 별로 없고, 그러면 계속 올라가는 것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부작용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음, 음, 음. 어, 지금, 음.
아이러니하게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올라가는 거예요.
그 이제 그 고등학교 경제 시간에 배운 그런 거예요. 지금 가격 상한선, 가격 하한선 똑같은 역효과인데 지금 중요한 질문 제가 드리고 싶었던 거 유자님이 이제 이런 규제 현재 상황에서도 소액 갭 투자가 유효하냐라고 질문 주셨거든요.
네. 어, 백 퍼센트 유효합니다.
음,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그, 어, 제가 그러면은 그 소액 갭투자 제가 그렇게 다 하고 있는데요. 전세 끼고 다 이렇게 매수를 다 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서울 수도권, 지방은 안 하고요. 지방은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서울 수도권에 이렇게 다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당연히 가능한데 앞으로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전세 자금 대출 삼억 이하로 딱 하는 순간 굉장히 갭투자가 어려워지는 거죠.
음,
근데 그렇게까지는 하긴 어려울 겁니다. 마치 완전히 당신 연봉 삼천만 원으로 제한 걸게. 일억 버는 거 다 토해내, 세금으로.
음, 음,
이런 거랑 거의 똑같은 겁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그 월급 받는 거 한 달에 한 오백만 원씩 받는다고 하면 그거 반토막 내면 어떨 것 같아요, 기분?
음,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 그냥 좋다고 그냥 세금 낼 거예요? 이백오십만 원 세금 낼 겁니까? 지난달에 세금 떼고 오백만 원 받다가 어, 다시 거기서 또 반토막을 세금을 내, 내라고 하는데 당신의 의사를 묻지 않고 갑자기 이백오십만 원 내라고 하면 어, 내겠습니까? 그거는 뭐 잘 몰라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음,
무조건 뭐 갭투자가 이렇게 막힌 건 아니고 전세가 끼어 있는 거 매수하면은 뭐 안전하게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 음, 그쵸. 예.
전혀 막힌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 내에 새로운 세입자를 받으면서 동시에 삼자가 계약하는 그 부분이 막힌 건 맞는데 갭 투자 자체가 막힌 건 아니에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뭐 국토부 장관이 직접 지정한다.
그리고 돈이 있으면요, 매수해가지고 잔금 등기 다 친 다음에 어, 여유롭게 신규 세입자를 받는 것도 예, 가능합니다.
기다리면 되지. 예, 기다리고 받으면 현금 현금 가지고 들어올 세입자 받으면 되긴 해요. 음,
오늘 또 중요한 것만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그래서 앞으로의 대책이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또 나오니까 계속 이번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한 방에 끝나는 거예요? 아니에요. 문재인 때는 삼십 번이나 규제를 대책을 내, 내놨습니다. 삼십 번. 그러니까 이런 오늘 같은 그, 이런 말도 안 되는 대책을 삼십 번이나 내놨더라고요. 근데 아직 두 번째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음.
앞으로 또 삼십 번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기대하면서 매번 이벤트처럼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우리가 방법을 찾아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갖고 있는 자산을 보유하고 관리하고 그런 측면을 더 강화시키는 게 여러 가지로 예방 차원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막 무리하게 투자하는 것보다 네, 그냥 갖고 있는 자산 이렇게 유지하면서 좋은 거 골라서 기분 좋게, 어, 여러 채 갖고 가시면은 크게 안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저처럼 너무 많이 소유하지 마시고요.
항상 본보기를 보여주신다는 일념으로 계속 계약을 했었어요.
네. 네, 여러 채 팔아가지고요.
<laughs> 네.
현금화 보유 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채 판다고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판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열 채 있는데 한 채 정도 파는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구공칠 대책 별거 아니죠. 라온과 함께 부동산을 같이 하면 너무나 쉽게 접근하고 생각하고 풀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뭐 공공임대 많이 또 백, 백삼십오만.
뭐. 아, 저건 무슨 뭐.
그러면 그만큼 통화량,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뭐예요? 통화량, 통화량이 많이 풀리면 그 돈이 어디로 유입이 돼요?
음.
자산시장, 부동산으로 유입이 되다 보니까 부동산이 폭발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음.